신명기 삼 장 바산왕 옥을 진멸하다. 그런 다음 우리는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바산길로 나아갔습니다. 바산왕 옥은 우리와 맞서 싸우려고 자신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에드레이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왕 시혼을 처치한 것과 같이 그를 처치하여라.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도 우리 손에 넘겨주셨고 이에 우리는 그들을 모조리 진멸했습니다. 이번에도 살아남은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그의 성읍들도 모두 빼앗았습니다. 바산왕 옥의 영토인 아르곱 전역의 육십 개 성읍 가운데에서 우리가 빼앗지 못한 성읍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성읍들은 하나같이 성벽이 높고 성문마다 빗장을 걸어 잠근 요새였습니다. 성곽이 없는 마을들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그 마을들도 모조리 쳐부수었습니다. 그야말로 거룩한 진멸이었습니다. 우리는 헤스본 왕 시혼에게 한 것과 똑같이 했습니다. 모든 성읍과 남자와 여자, 아이 할 것 없이 모조리 없애는 그야말로 거룩한 진멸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축과 그 성읍에서 탈취한 물건은 우리 것으로 삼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요단강 동쪽 땅을 다스리던 두 아모리 왕의 손에서 아르논 시내에서 헤르몬 산에 이르는 땅을 빼앗았습니다. 시돈 사람들은 헤르몬을 시련이라 불렀고 아모리 사람들은 스닐이라 불렀습니다. 우리는 고원지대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 온 땅을 빼앗고 바산왕 옥의 영토 경계에 있는 성읍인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 빼앗았습니다. 바산왕 옥은 르바 사람 가운데에서 마지막 생존자였습니다. 새로 만든 그의 침대는 길이가 사 미터, 너비가 일 점 팔 미터인데 암몬 자손이 사는 랍바에 있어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요단강 동쪽 땅 분배. 나는 우리가 당시에 차지한 땅 가운데에서 아르논 시내 일대의 아로엘 북쪽 땅과 길르앗 산지 절반과 거기에 딸린 성읍들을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습니다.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는 길르앗의 나머지 땅과 바산왕 옥의 영토 전역, 곧, 곧 바산 전역을 포함한 아르곱의 모든 지역을 주었습니다. 아르곱은 전에 르바 사람의 땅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구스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 이르는 아르곱 땅을 모두 차지했습니다. 그는 그곳 바산 마을들을 자기 이름을 따서 하봇 야일, 야일의 장막촌이라 불렀습니다. 그 마을들은 지금도 그렇게 불립니다. 나는 마길에게는 길르앗을 주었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아르논 시내 중앙을 경계로 하여 길르앗에서 이르는 길르앗에서 아르논 시내에 이르는 땅을 주고 암몬 자손의 경계인 얍복강까지 주었습니다. 서쪽으로는 아라바에 있는 요단강까지, 동쪽으로는 비스가산 기슭까지를 경계로 하여 긴네렛, 갈릴리 바다에서 아라바 바다, 소금 바다 사이에 이르는 전, 지역을 주었습니다. 그때 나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이 땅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군사들은 싸울 준비를 갖추고 여러분의 형제인 이스라엘 백성보다 앞서 강을 건너야 합니다. 다만 여러분의 아내와 아이들, 그리고 내가 알기로 여러분이 많이 거느리고 있는 가축들은 내가 앞서 여러분에게 나누어 준 성읍들로 가서 정착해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형제들에게도 살 곳을 확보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요단강 서쪽 땅을 차지하게 되면 그제야 여러분은 저마다 내가 이곳에서 여러분에게 나누어 준 땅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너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다. 그때에 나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했습니다. 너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건너갈 강 건너편 모든 나라에도 똑같이 행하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 너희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위해 싸우실 것이다. 동시에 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 주께서는 이 일의 시작부터 저를 참여시키셨습니다. 주께서는 제게 주의 위대하심을 나타내시고 주의 권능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어떤 신이 주께서 행하신 것과 같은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부디 이 일의 마지막까지 저를 참여시켜 주셔서 제가 저 강을 건너서 요단강 저편에 있는 좋은 땅, 초목이 무성한 언덕, 레바논의 산들을 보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때문에 내게 진노하셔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됐다. 더 이상 이 일로 내게 말하지 마라. 너는 비스가산 정상에 올라가서 동서남북 사방을 둘러보아라. 그 땅을 네 두 눈에 담아두어라. 너는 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니 잘 보아두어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그에게 용기와 힘을 북돋아 주어라. 그가 혼자서 이 백성을 이끌고 강을 건너서 내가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갈 수 없는 그 땅을 그들에게 유산으로 받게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벳브올 맞은편 이 골짜기에 머물렀습니다. 신명기 사 장 지켜야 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이스라엘 여러분 들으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잘 듣고 따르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이 살 것이요. 하나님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말에 한마디도 더하거나 빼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바알브올에서 행하신 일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알브올 광란의 축제에 참여한 모든 사람을 여러분 가운데에서 어떻게 멸하셨는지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꼭 붙잡은 사람은 오늘까지 다 살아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들어가 소유하게 될 땅에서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지켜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지혜롭고 슬기로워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해 듣고 눈으로 확인하고서 대단한 민족이다. 어떻게 저토록 지혜롭고 슬기로울 수 있을까? 저런 민족은 처음 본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고 늘 우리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처럼 친밀하신 신을 섬기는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오늘 여러분 앞에 제시하는 이 계시의 말씀만큼 선하고 올바른 규례와 법도를 가진 위대한 민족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러분 자신을 면밀히 살피십시오. 여러분이 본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십시오. 평생도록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이 보고 들은 것을 여러분의 자녀와 손자, 손녀에게 가르치십시오. 여러분이 호렙에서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 서던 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백성을 내 앞에 불러 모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라. 그들이 그 땅에 사는 날 동안 거룩한 두려움으로 나를 경외하는 법을 배우고 똑같은 말씀을 그들의 자녀에게도 가르치게 하여라. 여러분이 모여서 산기슭에 서자 그 산에 불이 활활 타올라 불길이 하늘 높이 치솟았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과 짙은 구름이 여러분을 감쌌습니다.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소리만 들었을 뿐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 형상도 보지 못하고 오직 그 음성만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언약, 곧 십계명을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그 계명대로 살라고 명령하시면서 그것을 두 돌판에 써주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기를 여러분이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지키며 살아야 할 규례와 법도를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호렙산 불 가운데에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던 날 여러분은 아무 형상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 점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타락하여 형상을 만드는 일이 없도록 스스로 조심하십시오. 남자의 형상이든 여자의 형상이든 어슬렁거리는 짐승의 형상이든 날아다니는 새의 형상이든 기어다니는 뱀의 형상이든 물속 물고기의 형상이든 아무것도 돌에 새기지 마십시오. 또 하늘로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곧 하늘의 온갖 천체를 보고 미혹되어서 그것들을 경배하고 섬기는 일이 없도록 스스로 조심하십시오. 그것들은 도처에 있는 세상 모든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서 진열해 놓으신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용광로와 같은 이집트에서 건져내셔서 오늘 이처럼 그분 소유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이 한 말 때문에 내게 진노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내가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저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맹세하셨습니다. 이는 내가 이 땅에서 죽는다는 뜻입니다. 나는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지만 여러분은 건너가서 저 아름다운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러니 정신을 바짝 차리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맺으신 언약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어떤 형상이든 새겨 만든 우상들에 관심을 갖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내리신 명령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태워버리시는 불이시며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낳고 손자 손녀를 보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것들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살다가 그만 타락하여 어떤 형상이든 돌에 새겨 만들거나 하나님 보시기에 분명히 악한 짓을 하여 그분의 진노를 산다면 내가 하늘과 땅을 증인 삼아 여러분에게 장담하건대 여러분은 요단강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쫓겨나고 말 것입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이 그 땅에서 머무는 기간이 극히 짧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멀리 사방으로 흩어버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쫓아보내실 민족들 가운데에서도 살아남을 사람이 얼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기서 사람이 나무나 돌로 만든 이상한 신들, 곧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냄새도 맡지 못하는 신들을 마음껏 섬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거기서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찾으면 진정으로 그분을 찾고 마음과 뜻을 다해 그분을 찾으면 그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장차 여러분의 환난을 당하고 이 모든 끔찍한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나면 그제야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은 무엇보다 자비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버리지도 멸하지도 않으실 것이며 여러분의 조상에게 지키겠다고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 그 오랜 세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동쪽 지평선에서 서쪽 지평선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먼 옛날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먼 곳에 이르기까지 이처럼 큰 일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누가 이와 같은 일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신의 음성을 듣고도 여러분처럼 살아남아서 그 이야기를 전한 백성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여러분이 지켜보는 앞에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것처럼 온갖 시험과 이적과 전쟁을 통해 강한 손과 펴신 팔과 두렵고 어마어마한 광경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 가운데에서 이끌어내려고 그토록 애쓴 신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며 그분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그런 분이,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가르치시려고 하늘로부터 그분의 음성을 여러분에게 들려주셨습니다.
땅에서는 큰 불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셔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그분의 말씀, 곧 불 가운데서 들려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조상을 사랑하셨고 그래서 그들의 자손과 함께 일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친히 강한 능력으로 여러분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고 여러분보다 크고 강하고 오래된 여러 민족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여러분을 이끌어내셔서 그 민족들의 땅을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넘겨주셨습니다. 그 일이 지금 바로 오늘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위로는 하늘에 계시고 아래로는 땅에 계시며 그분만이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것을 제대로 알고 마음에 새기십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는 그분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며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잘 살고 여러분의 자손도 여러분의 뒤를 이어 잘 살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땅에 땅에서 오래도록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모세는 요단강 동쪽 지역에 성읍 세 개를 따로 구별하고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자가 그곳으로 피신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게 했다. 원한을 품은 일 없이 뜻하지 않게 살인한 자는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피신하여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그 세 성읍은 르우벤 지파가 차지한 고원지대 광야의 베셀, 갓 지파가 차지한 길르앗의 라못, 므낫세 지파가 차지한 바산의 골란이다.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전한 두 번째 설교. 다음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계시의 말씀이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나와 요단강 동쪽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도착한 뒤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한 증언과 규례와 법도다. 그곳, 그곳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왕 시혼의 땅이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를 떠난 뒤에 그를 쳐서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했다. 또한 그들은 바산왕 옥의 땅도 차지했다. 두 아모리 왕이 차지하고 있던 요단강 동쪽 지역의 땅은 아르논 시내 근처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북쪽으로는 헤르몬산으로 알려진 시온산까지 요단강 동쪽의 아라바 전역, 남쪽으로는 비스가산 기슭 아래 아라바 바다 사해까지였다.